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이 시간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믿음의 형제들 한자리에 모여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예배에 동참하였습니다. 연약하고 부족한 저희들 이 시간 모두어 드리는 예배가 신령과 진정으로 오직 하나님만을 위해 드리는 예배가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겠다고 머리 숙일 때마다 고백하였습니다. 그러나 육신이 연약함으로 말씀 중심으로 살지 못한 시간들이 많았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제 다음 주일은 추수감사절로 지킵니다. 우리가 지키는 감사절이 연중 행사로 여기는 감사절이 되지 않고 오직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한 해의 결산의 감사절로 지킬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믿음의 형제 중 육신이 약하여 병생에 있는 형제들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 주님의 거룩하신 능력의 손으로 어루만져 주셔서 깨끗함을 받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가정 문제로 힘들어하는 형제들도 있습니다. 직장 문제로, 사업 문제로, 취업 문제로, 신앙 문제로 힘들어하는 형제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모든 문제를 아시오니 이 시간 예배를 통하여서 해결받는 시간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번 주 목요일에 대학 수학 능력 시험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 속한 고3 학생들 8명이 시험을 치릅니다. 그들에게 지혜와 명철 주시고 건강 허락하여 주셔서 시험을 잘 치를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목사님 말씀을 예배하고 단위에 세우셨습니다. 목사님 신혼의 건강 허락하여 주시옵고 선포하시는 말씀에 크신 능력 허락하여 주셔서 선포되는 말씀이 우리의 심령에 닿는 말씀, 능력의 말씀 되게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가 한 주간 살아가는데 큰 힘이 되는 은혜의 말씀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예배를 위하여 신풍 성가대를 세우셨습니다. 성가대를 이끌어가는 성가대장, 지휘자, 반주자, 대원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하여 주시옵고 성가대에서 울려 퍼지는 찬양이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듣는 우리 모두에게 은혜의 찬양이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 의탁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7장 25절로 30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서 156쪽 되겠습니다. 요한복음 7장 25절로 30절까지 말씀 봉독합니다. 예루살렘 사람 중에서 어떤 사람이 말하되 이는 그들이 죽이고자 하는 그 사람이 아니냐. 보라, 드러나게 말하되 그들이 아무 말도 아니하는도다. 당국자들은 이 사람을 참으로 그리스도인 줄 알았는가? 그러나 우리는 이 사람이 어디서 왔는지 아노라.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에는 어디서 오시는지 아는 자가 없으리라 하는지라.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시며 외쳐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알고 내가 어디서 온 것도 알거니와 내가 스스로 온 것이 아니니라. 나를 보내신 이는 참되시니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나 나는 아노니 이는 내가 그에게서 났고 그가 나를 보내셨음이라 하시니 그들이 예수를 잡고자 하나 손을 대는 자가 없으니 이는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음이더라. 아멘.
할렐루야.